안녕하세요. 하우스셀러 윤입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아파트는 인천 용현 학익 도시개발구역에 인접하게 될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시공사는 1군 브랜드인 현대건설로 예정되어 있는 수인 분당선 학익역 역세권에 위치하게 될 아파트입니다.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평당가 1,400만 원으로 3억대부터 5억대까지 만나볼 수 있는 오늘의 신축 아파트 총 1,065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타입은 59 타입 25평형과 84 타입 34평형으로 만나볼 수 있는 오늘의 신축 아파트. 위치적으로도 굉장히 프리미엄을 갖춘 오늘의 신축 아파트는 학군이 너무나도 잘 되어 있고 인프라가 너무나도 좋은 오늘의 신축 아파트입니다. 계약금 500만 원으로 만나볼 수 있는 오늘의 신축 아파트 선착순 동호수 지정이 이제 시작되었기 때문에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밖에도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